차처럼 보증보험 처리를 받으시면은 최소는 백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차를 사가지고 한 달 미만에 이천 킬로미터 미만 주행하신 분이라면은 꼭 점검할 필요성은 있다고 봅니다. 무료 서비스가 가능한 부분은 무료 보험 처리를 받으시고, 미션 쪽 연결되는 부위의 조인트, 이 고무 부트의 구리스가 새는 것 같은데 부트는 찢어지지 않았는데 연결 부위가 클램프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다시 재수리를 받으면 됩니다.
음.
보증보험으로 다 되는 항목이라서.
그 불안해가지고 살 수 있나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성능장에서 보는 이 보증 항목들은 최대한 잘 보려고 노력을 하시겠지만 아무래도 시간적인 부분이 촉박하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점검하는 업체를 오시게 되면은 디테일하게 누유 여부나 언더커버에서 띄어서 차량 리프트에 띄어서 전체적인 거를 좀 정확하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조인트에서 구리스가 엄청 많이 빠져나온 것 같아요. 이게 활대인데 stabilizer bar에도 이렇게 많이 묻어있고 스티어링 기어박스에도 구리스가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 거 보니까 엄청 많이 삐져나온 것 같아요. 달리면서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건 우측 등속 조인트, 좌측 등속 조인트. 빨리 수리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조인트도 보증보험에 되는 필수 항목입니다.
하부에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할애하네요.
하부 점검이 제일 오래 걸리죠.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리프트에 뜨지 않고서 볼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차처럼 보증보험 처리를 받으시면은 최소는 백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보험료를 이득을 보는 거죠.
어, 비싼 차면 더 많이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부식이 많이 되어 있잖아요. 아직 완전히 터진 건 아니라서 나쁘진 않은데 이게 터지면은 머플러에 소음이 발생할 수 있어요.
뭐 보시는 거예요?
냉각수 적정량을 보고 있어요. 어느 정도 보입니다.
음,
오일 캡인데요. 아직 그렇게 썩 나빠 보이진 않아요. 엔진 헤드 실린더에서 누유 흔적이 있습니다. 쪄들어 있죠? 이렇게 먼지가. 미세 누유의 흔적입니다. 성능 보증 보험으로 처리를 받으실 수 있는 항목인데 보험 처리를 받으실 수 있는 게 좋겠죠?
얼마 정도?
작업이 큽니다. 이게 rocker arm 커버를 뜯고 엔진 헤드를 열어서 헤드 가스켓을 갈아야 되는데 최소 한 삼, 사십만 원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 보시면은 휀다는 볼트 풀론 흔적이 있기 때문에 휀다는 한번 교체 또는 수리 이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볼트가 까졌잖아요. 도색 부분이 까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까져 있고, 정상인 거는 요 볼트에 이런 페인트 손상이 없습니다.
아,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풀론 흔적, 페인트에 까진 흔적이 있는 걸로 봐서는 본네트도 한번 풀론 이력은 있어 보여요. 교체 작업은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단순하게 풀러서 도색 작업만 이루어진 것 같아요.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
도어의 교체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도어의 판금 여부를 보는 겁니다.
보이나요?
자세히 보면은 보입니다. 쉽게 보이는 부분은 아닙니다. 지금 용접이, 내 용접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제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대부분 뭐 위쪽은 사고율이 좀 적고 밑에 쪽에 사고율이 많기 때문에 밑에 쪽을 뜯어보면은 이 부분이 교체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연하게 알 수가 있어요. 전혀 문제가 없죠. 스크래치 같은 경우에는 안전베셀 때문에 많이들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얘는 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있고, 마찬가지로 뒤쪽 문짝도 이런 도어 힌지 부분이 페인트 까짐 현상이 없지 않습니까? 요 기둥은 손상이 없었다.
어, 정말 꼼꼼하게 하시는. <laughs>
어, 이 고무 같은 걸 잘 껴줘야죠. 안 그러면은 나중에 풍절음 같은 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무랑 고무가 딱 밀착을 돼서 바람 소리를 안 나게 해주는 겁니다.
아, 네.
트렁크 부분도 사고 유무는 전혀 없어 보이고요. 내측 부분을 보시면 볼트의 푸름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볼트 여기 있죠?
음,
푸른 흔적이 없기 때문에 트렁크는 탈착이나 교체 여부는 없을 거라 판단이 되고요.
음. 점검 끝나셨나요?
네, 끝났습니다.
정말 오래 걸리네요.
네, 아무래도 좀 신경 써서 꼼꼼하게 봐주기 위해서는 섬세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얼마나 걸렸죠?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하루에 한 시간에 한 대 정도 꼴로 이 정도만 가능하다고 보죠. 정말 믿고 안전한 차를 살 수 있는지, 이상이 없는 차를 살 수 있는지 구분이 안 되잖아요. 점검업체 와가지고 차를 사가지고 한 달 미만에 이천 킬로미터 미만 주행하신 분이라면 꼭 점검할 필요성은 있다고 봅니다. 무료 서비스가 가능한 부분은 무료 보험 처리를 받으시고, 이상이 없으면 당연히 좋겠죠. 이상 있는 차를 사는데도 또 내 돈을 주고 수리하기는 너무 불합리하잖아요. 그런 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성능 보증 보험이라는 거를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카티가 만든 중고차 검수 전문 브랜드 카티the안심에서 십월 런칭 기념 무료 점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중고차 구매 후 한 달이 안 되신 분들이나 주위 지인이 있으신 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선착순이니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 꼭 확인하세요.